Go go, go go. Go go.
뭉쳐있어, 우리. 쪽으로, 오른쪽으로.
덤벼라 세상아 새끼. 아우.
어시코, 어시코. 어시코. 캐치코, 캐치 어시, 캐치 어시, 캐치 어시, 캐치 어시. 마우스 어시, 마우스 어시, 마우스 어시.
아, 미치겠다.
마우스 어시.
아.
진짜 빠져. 더 빠져.
마우스 어시.
스턴?
마우스 어시. 마우스 어시, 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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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 마우스 어시, 쏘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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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우스 어시.
누가 조금 부활 좀요.
마우스.
오,
지금 내가 부활할게.
아, 또, 또 밟았어.
어.
아, 이거 필요 무슨.
계단, 계단, 마우스 어시, 마우스 어시.
아, 재웠어. 와. <laughs>
마우스 어시.
또 재웠어, 씨. 한번 깨워주세요.
자, 계단, 계단 고.
빵호요?
깨다고.
아.
아이씨.
아, 뭐, 저기.
아, 미치겠다.
이런.
아지트 갔다가, 아지트 갔다가 북문으로. 아지트 갔다가 북문.
아, 예.
뻐겨잉, 뻐겨잉.
고해, 고. 고, 고, 고.
바스 오면 바로 가면 때릴게. 캐치, 캐치, 캐.
계단 쌀, 계단 쌀 걸렸어요.
빨리, 딱. 한번 간단하게 할게.
아이, 밀렸네.
잠깐만, 엠파 한 번만 줘.
됐습니다.
앞으로 고, 앞으로 고, 아고, 들이대, 들이대, 들이대.
오케이.
몇 명 없어요.
넌 뒤졌어, 이씨.
M 줄게, M 줄게.
아, 그게 없다. 젠이 없. 엠파, 엠파.
야.
엠파.
앞으로, 앞으로 고, 앞으로 고, 앞으로 고. 들이대, 들이대.
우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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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수 타켓. 와, 야, 밀, 밀었어, 밀었어.
들이대, 들이대, 빨리 들이대.
예, 팝콘 샀어요. 팝콘 샀어요.
블리야, 내가 뭐 엠파.
다 들이대, 다 들이대.
네, 오세요. 들었어요, 엠파.
고마워.
야, 죽기, 죽기, 캔슬. 이거 잡어. 다 잡았어. 아.
아.
잘했어, 잘했어.
어, 아지트.